하나님 말씀 봅니다. 요나서 4장 1절로 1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요나서 4장 1절로 11절 말씀까지 제가 읽어드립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앉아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성읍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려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았더라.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였더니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드니라. 해가 뜰 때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죄인의 회개와 의인의 완악함, 이 극명한 대조적인 그러한 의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깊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실천하는 우리가 모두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여러분, 은혜를 모르는 사람, 은혜를 몰라요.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모르니까 실수하고 잘못 허물이 있지요. 그러면 몰라서 그랬습니다라는 핑계를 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아는 사람, 이 사람도 자기 중심으로 살다가 실수하고 허물에 빠져 유혹에 넘어져서 큰 일을 당합니다. 그러면 어찌 되리냐 하실 때, 그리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의 상처를 주고 맙니다. 그런 핑계거리가 없습니다. 아는 사람이 그렇게 했으니까 싸다 이 말이죠. 알고 그랬으니 이건 고의적입니다. 요나서가 바로 이 고의적인 못된 한 인간을 고발하는데 누구냐? 바로 자기 자신이에요. 이러면 요나서는 참으로 정직한 자기 고백록입니다. 자기가 못된 사람인 정도는 주제를 알았기 때문에 요나는 그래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정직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요나서 4장은 아주 못된 요나의 모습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근데 보통 못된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요나의 모습 보면서 주님, 이게 바로 납니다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옵니다. 요나가 누굽니까? 선지자예요. 하늘의 말씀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요나가 전혀 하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있어요. 아니, 머리로는 이해하면서 이해했다고 보기엔 너무너무 그 말이 방자하죠. 그 가슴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매. 여러분, 싫어할 것을 싫어하고 화낼 일에 성을 낸다면 나름 이해할 만합니다. 그것도 정말 싫어할 일인가? 정말 화낼 일인가? 정말 그렇게 행동할 것인가를 짚어보면 그것도 아닌 경우가 많은 게 우리 일상사예요. 요나는 정 아닌데 그랬다는 거예요. 요나는 지금 하나님께 니느웨 성 사람들 벌하지 않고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셨다는 그 사실을 몹시 싫어하는 거예요. 이미도 말씀드린 대로 죄악으로 가득 찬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를 외치라고 명령을 받은 요나가 정반대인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아주 고생고생 끝에 마지못해 니느웨 성 돌아와서 회개를 외칩니다. 근데 니느웨 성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고 그냥 죄 가운데 죽어버렸으면 하는 게 이 요나의 본심이었거든요. 그러나 요나의 뜨뜨미지근한 회개 촉구에도 불구하고 니느웨 사람들이 뜨겁게 회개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게 됩니다. 하나님 심판을 거두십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용서해 주십니다.
그래서 요나 크게 화를 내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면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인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요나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속성은 잘 담고 있어요. 아는 건 아니까. 은혜의 하나님, 자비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노하지 않으신 하나님, 돌이키신 하나님, 재앙을 거두신 하나님, 한마디로 요약하면 선하고 좋으신 하나님이, 이 하나님 아니면 요나 죽었어요. 벌써 끝장났어요. 무슨 선지자입니까? 말도 안 되죠. 이것이 바로 자신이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 도망간 이유라고 말하는 거예요. 참 궁색하죠? 요나의 기도가 뭘 말하는 겁니까? 우리 신앙인들에게 알게 모르게 은밀히 배어있는 은혜 독점주의입니다. 용서 독점주의, 축복과 형통 독점주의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경제용어에 독과점이란 말이, monopoly, 독과점이란 말이 있어요. 독점과 과점을 합친 말인데, 독점이란 경쟁 상태가 없는 상황, 혼자 모든 걸 다 휩쓸어 가는 거예요. 과점이란 경쟁자가 소수에 불과할 때 그 소수만 혜택을 차지하는 겁니다. 아주 못된 거죠. 악입니다. 보통의 악이 아닙니다. 먼저 고생해서 개척자의 길을 갔다 이 말이에요. 어느 정도 수고에 대한 대가를 보상받는 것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마냥 계속된다면 여러분, 가진 자의 횡포가 따릅니다. 임의도 혜택을 거의 독식한 자들의 탐욕으로 치단 위험을 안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약회사들 아시죠? 많은 인력과 돈을 투자해서 약을 개발하거든요. 그럼 나라도 특허권을 인정해 줍니다. Patent rights 인정해 줘요. 얼마가는 그 고생했으니 좀 돈 좀 벌어라 하고 허용해 줍니다. 그러나 일정 시간이 지나면요, 누구나 그 똑같은 효능을 지닌 약을 만들어 서로 이익을 나누게 합니다. 이른바 generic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허 만료 전에는 한 20, 30불 하던 약이요, 특허 만료가 끝나면 수십 센트로 팍 떨어집니다. 여러분, 미국 사람들 중에 통풍 환자가 참 많아요. 육식을 좋아하니까. 이 통풍의 가장 효과적인 약이 뭐냐면 콜치친이거든요. 근데 이 약이 generic으로 되기 전에 개발 제약사에서 팬데믹 있기 몇 년 전 약값을 임의로 확 올린 적이 있어요. 한 알에 몇십 센트밖에 안 했던 약이 근 10불 가까이 뛰었으니 엄청나게 뛴 셈입니다.
지금은 제가 잘 컨트롤 약을 거의 먹지 않지만 그때 제가 통풍이 좀 있다가 주기적으로 찾아온 적이 있었어요. 하는 수 없이 <laughs> 너무 비싸니까 캐나다에다가 제 약에 구입해 그 약을 먹곤 했어요. 한참 그래도 미국 정부가 이거 안 되겠다, 이놈들 좀 혼나겠다 철퇴를 내려버렸어요. 가격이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독과점, 자기도 망하고 남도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에는요 독과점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자주 나만 은혜를 받으면 그만이다, 나만 복을 누리면 된다, 나만 용서하면 된다는 이런 신앙 독점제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면에 도사리고 있는 게 뭡니까? 바로 나는 되고 너는 안 된다는 이 기가 막힌 논리예요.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 마음대로 평가하고 무시하고 심지어 정죄합니다. 거기서 멈추잖아요. 너 없어버렸으면 좋겠다. 망해야 된다. 여기까지 발전해요. 근데 여러분, 세상 사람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 그런 사람 부지기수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요나가 바로 이런 심각한 신앙 독점제에 빠져 있었어요. 그리고 물고기 뱃속에까지 들어서 엄청난 고생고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노골적으로 반항합니다. 반항할 수 도를 넘어요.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 좀 보세요. 이 사람들이, 이 인간들이 당신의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하나님 또 은혜를 베풀고 계시지 않습니까? 또 용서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요. 저들에게까지 은혜를 베푸시니 하나님 참 당신 긍휼이 충만하십니다. 넘치십니다. 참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용서하시고 노하기 더디하시는 아니 비아냥거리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제가 이제 알았네요. 이 말입니다. 그의 말 속에는 이런 마음이 분명 깊이 깔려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용서해 준 저들이 누군지 알기는 하십니까? 도대체 용서할 자를 용서하지 게 뭡니까? 이 말이에요. 저도 우리를 이미도 많이 괴롭힌 사람들이었습니다. 저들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상처를 당하고 굴욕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모르실 리가 없겠지요. 그런데도 저들에게 긍휼과 자비와 용서를 베푼 이유가 도대체 뭡니까? 이 말입니다. 당신이 이런 자비와 긍휼, 용서와 사랑이 이 정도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저한테 이렇게 그냥 괴롭게 보게 하시는 겁니까? 이거예요. 요약하자면 하나님 쓸데없는 동정 베푸지 마십시오. 사랑 베푸지 마십시오. 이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요나 정말 무서운 사람이에요.
단 요리저리 핑계대고 사명을 어찌하든 피해버리는 단순한 도피행각을 벌인 소심한 사람이 아니에요. 마음속에 아예 하나님도 결코 가지지 못한 심판과 정죄를 품으면서 하나님도 용서한 사람을 요나는 결코 받아들이지 못하는 심각한 자기 의에 빠져 아주 헤매고 있는 아주 못된 사람입니다. 근데 말입니다. 더 무서운 것이 바로 요나의 간청입니다. 들어보세요. 3절인데 하나님 원합니다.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저 니느웨성 사람들 멸망당한 용서받고 은혜 받는 걸 내가 보니까 두 눈 뜨고 보려니까 차라리 내가 죽고 안 보고 말지 이 말이에요. 살아서 눈 뜨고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는 것 도저히 볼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을 들은 하나님 요나를 나무라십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분을 삭히면서 요나가 니느웨성 밖으로 나가서 동편의 한 언덕에 올라갑니다. 쨍쨍 햇살이 내리쬐요. 땀을 비지땀 흘리고 올라가요. 언덕에 올라간 요나가 거기에 초막을 짓고 박넝쿨 그늘 아래 몸을 피합니다. 시원한 그늘 아래 땀을 식힐 수 있도록 만들어준 박넝쿨 때문에 아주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그늘 아래 자리를 잡고 니느웨성 저놈의 성 어떻게 되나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혹시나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셔서 저 구원할 저 성을 확 와르르 무너지게 하는 걸 내가 봤으면 좋겠다. 이 못된 마음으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정말 보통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그런데 요나에게 그늘을 제공해 주던 그 박넝쿨이 말입니다. 벌레가 저기서 싹 오더니 박넝쿨을 저 끝에 조금 좀 삭삭 갉아먹는 거예요. 얘도 오늘 본문 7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시며 쉬드니라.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셨다. 뭐 거대한 물고기도 준비하시지만 아주 미미한 이 박넝쿨을 갉아먹는 뭐 배추벌레가 그것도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참으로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의 간섭이세요. 세상에 벌레가 얼마나 많습니까? 배추벌레가 작은 벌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살려고 이리저리 움직이고 잎을 찾아 임의로 돌아다니는 그런 벌레라고 생각하는데, 본능 따라 움직이는 벌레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그 벌레까지도 주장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수많은 벌 하나를 택해서 박넝쿨 나무까지 끝에 올려놓고 사각사각 갉아먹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간섭하셨기 때문입니다. 벌레가 박넝쿨을 씹어 나가다 보니까 점점 시들어지고 말라버립니다. 다 말라버려요. 더 이상 그늘을 만들지 못해 뻥뻥 나고 다 없어버렸으니까 다시 햇빛이 내렸죠. 그냥 온몸에 내가 그냥 땀이 또 비지땀이 막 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쪽에서 이제는 시원한 바람이, 뜨거운 바람이 막 불어요. 숨이 막힐 것 같습니다. 목도 마릅니다. 기운이 빠집니다. 그러니까 니느웨 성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꼴을 보기 전에 죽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한낱 박넝쿨이 마르고 그늘이 완전히 사라지자 이제 혼미한 상태가 된 거예요. 이게 정신이 없는 거예요. 다급한 요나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는 것보다 죽는 게 낫습니다. 참 죽을 이유도 많아요. 얼마 전에는 니느웨 사람들이 용서받고 은혜 받는 꼴이 보기 싫어서 죽겠다고 아우성이더구만. 이제 그늘이 없어지고 이제 더 죽겠으니까 이 더운 상태에서 그 벌 받는 걸 갖다가 파노라마로 못 보니까 보려고 하니까 내가 죽겠어요. 난 죽여달라는 거예요. 이런 한심한 소리를 내뱉는 겁니다. 이런 요나의 유치한 모습을, 참으로 한심한 모습 하나님께서 보시고 요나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요나가 대답합니다. 말 되지요. 내가 죽고 싶을 정도로 화낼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말이 되지요. 하찮은 박넝쿨에 이처럼 역정을 내고 죽겠다는 요나의 그 본심이 뭡니까? 여러분, 신앙인이 자기 중심적인 틀에 갇혀버리고요. 신앙 독점제에 빠지면 여러분, 아직 그게 자기 뜻대로 안 되거든요. 하나님이 그거 허용하지. 그러면 심한 정신분열증과 이 심리적 병리현상에 빠집니다. 가장 고질적인 병든 신앙이에요. 박넝쿨 때문이 아니라 망했으면 하는 니느웨 성은 멀쩡히 잘 있는 거예요. 정작 자신은 그 박넝쿨마저 뺏겨가지고 그냥 고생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사느니 난 이 박넝쿨 혜택도 못 본단 말이냐? 그리고 신경질이 나는 거예요. 화가 나면 미쳐버릴 것 같습니다. 이 구제불능인 요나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나서 4장 10절로 11절이에요. 너는 네가 수고하지도 않았고 네가 키운 것도 아니며 그저 하룻밤 사이에 자라났다가 하룻밤 사이에 죽어버린 이 박넝쿨을 네가 그토록 아끼는데 하물며 좌우를 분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나를 모르는 사람이 12만 명이나 되는데 거기다 짐승을 얼마나 많냐? 이 큰 성읍 내가 어떻게 아끼지 않겠느냐 이놈아, 이 말이에요. 참으로 귀하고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의 정신과 영을 다시금 강하게 일깨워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요지는 이겁니다. 요나, 너같이 못된 놈이 아무것도 아닌 박넝쿨잎, 햇빛을 가려주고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주었다. 그렇게 귀하게 생각하고 아이고 좋다고 호들갑을 떨더니만 한 사람도 아닌 수십만 명의 사람들과 짐승들이 살고 있는 니느웨성, 그걸 내가 귀 여긴다. 그렇게 난리 법석이냐? 오늘 본문에는 없지만 여러분, 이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이 속으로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내가 넌 줄 아냐? 이 말이에요. 마태복음 20장의 포도원에서 이런 일꾼을 포도원 주인이 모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침 일찍 포도원에 들어간 사람으로부터 하루가 거의 다 끝나서 거의 파장할 무렵에 포도원에 들어간 사람이 이렇게 다양한 사람이 포도원의 일꾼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루 품삯을 계산해주는 시간이 왔어요. 주인이 각 사람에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나눠줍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온 일꾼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 주인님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제가 마지막에 들어온 사람보다 그런 계산적으로 박하게 계산해도 더 많이 땀 흘렸고 더 많은 시간을 투자했는데 어떻게 저 친구와 저의 임금이 똑같습니까, 주인님? 말 안 되네요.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주인이 말합니다. 내가 언제 차등해서 내가 품삯 준다고 약속했냐? 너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분명 줬지 않니? 왜 잔말이 많냐 말이야. 그리고 나중에 온 사람에게 내가 똑같이 주었다고 너와의 약속을 어긴 것이 아니지 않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참으로 의미심장한 말을 던집니다. 네 것 가지고, 내 것 가지고 내가 마음대로 했는데 왜 내가 잔말이 많은 게냐? 네 것이나 받아가지고 가라. 내가 선하게 대해주었다고 이것이 내 눈에는 악하게 보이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각자 우리가 받은 은혜의 몫을 이미 챙긴 사람들입니다. 살아온 날만큼 더 많이 챙긴 사람들이에요. 지금도 챙기고 있고 앞으로도 우리 살아있으면 챙길 것입니다. 그런 동일한 은혜의 몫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챙겨주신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을까요? 원망해서도 안 되죠.
특별히 인간적인 관점에서 한심해 보이고 수준 이하로 보이고 자격 미달처럼 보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혹 그러하신다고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 원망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원망하는 거예요. 높게 담을 쌓습니다. 선을 그어버립니다. 스스로 하나님 자리에서 다 재단하고 판단까지 해버립니다. 아무것도 아니면서 뭐가 된 듯 교만 떨기를 유난을 떠요. 그리고 저 사람 안 돼. 다른 사람 몰라도 저 인간은 정말 안 돼. 끝난 인생이야. 망한 인생이야. 뭐 심지어는 뭐 지옥에나 가라. 뭐 이따위 소리 나고. 함부로 말합니다. 니느웨 성 사람들에게 내 요나가 품은 생각 바로 그거예요. 이 선지자란 자가 바로 그랬다는 거예요. 이 요나가 누구예요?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이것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따라 긍휼을 품고 모든 사람을 대할 뿐입니다. 오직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따라 자비를 품고 모든 사람을 차별 없이 대할 뿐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하심을 따라 사랑을 품고 모든 사람에게 다가갈 뿐입니다. 우리 이미 받은 은혜와 긍휼, 사랑이 다른 사람을 따돌리고 제외시키고 격리시키는 신앙의 독점주가 된다? 결단코 안 될 일입니다. 세상에 대해서도 안 되고 그 안에서도 결코 안 될 일이에요. 오직 내 마음을 더 넓게, 내 생각을 더 넓게, 깊고 내 영을 더 높게 만들어 달라고 하나님께 겸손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안 되는 내가 잘못이지 남 잘못 아니거든요. 지가 못난 건데. 모든 사람을 조건 없이 아우르며 품을 수 있는 통큰 신앙이 될 수 있도록 그래 기도해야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세상을 아무 거리낌이나 원망이나 판단도 없이 오직 복음의 향기를 품으며 섬김의 향기가 되게 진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큰 성 니느웨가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고 긍휼과 자비를 입어 구원받은 성이 됐다면 이거 덩실덩 춤춰야 되는 사건 아니에요? 기뻐하고 한 뛸 듯이 기뻐해야 되는 사건 아닙니까? 고로 여러분 정말, 정말 바뀌어야 될 것 세상이 아니라 교회가 먼저 바뀌어야 돼요. 세상 따라 변하기 전에 그리스도인이 우리들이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성도가 바뀌기 전에 저를 보면 목사들이 바뀌어야 되고요. 직분을 받은 사람들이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이것은 말로 되는 게 아니라는 데 우리의 고민이 있는 거예요. 삶으로, 행동으로, 인격으로, 품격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온 세상을 다 주고도 여러분과 한 사람 결코 바꾸지 않으시거든요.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 내 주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우리 한 사람을 여기까지 이끌고 오셨거든요. 짧게는 2022년 전반기 6개월을 기이하게 인도해 주셨습니다. 돌아보니 그 사랑, 그 긍휼, 그 자비 우리는 참으로 인색하게 반응하며 요나처럼 살아온 시간들이 얼마나 많던지 모릅니다. 그저 더 움켜쥐려고, 그저 더 나만 나만 하려고 하고, 못된 요나가 우리 속에 너무너무 깊이 잠겨 있다는 거예요. 자기 의에 갇혀가지고 세상에 닫혀있었던 요나 신드롬을 과감히 벗어 던져야 됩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자비에 활짝 열린 사람으로 먼저 세상을 향해, 다음 교회 공동체를 향해 다시 겸손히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반드시 그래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말입니다. 주님, 당신이 그 사랑 나보다 먼저 저 사람입니다. 그 긍휼 나보다 저 사람입니다. 그 자비 나보다 저가 먼저입니다. 이런 겸손하고 깨끗한 심령으로 막 시작한 2020년 후반기 6개월을 끝까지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열매를 맺으며 잘 달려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통해 교회를 부흥케 하시고 세상을 변화시키시고 사람을 구원시키는 구원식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행위에 하나님 반드시 귀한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요나서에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정확하게 읽게 해주시고 나를 발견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하여 하나님이 사랑하신 자, 가까이 있는 지체와 멀리 세상 사람 다 품으면서 이 시대 아버지 구원받은 백성, 구원받을 백성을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의 의를 만방에 펼쳐내며 주의 나라를 이 땅에 확장시켜 나가는 신실한 믿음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리고 깨우치시고 다시 빚으시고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